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자비를 비는 오 단 기도.
첫째 날.
오늘은 온 인류를, 특히 모든 죄인들을 내게로 데리고 오너라. 그리고 그들이 내 자비의 바닷속으로 빠져들게 하여라. 이렇게 함으로써 너는 잃어버린 영혼들 때문에 내가 겪고 있는 이 깊은 비탄 중에서 나를 위로해 줄 것이다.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이 본연의 임무이신 지극히 자비로우신 예수님. 저희 죄를 보지 마시고 주님의 무한한 선하심에 의탁하는 저희의 믿음을 굽어 살펴 주십시오. 지극히 자애로우신 주님의 성심 안에서 살도록 저희 모두를 받아들여 주시고 저희를 절대로 이곳에서 쫓아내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을 아버지와 성령께 일치시켜 주시는 주님, 사랑의 이름으로 주님께 간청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느님의 자비시여, 모든 죄인들의 구원이시여, 주님은 자비와 연민의 바다이십니다. 주님은 주님께 겸손히 청하는 이들을 도와주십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온 인류를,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자비로우신 눈길로 굽어 살펴 주소서. 그들은 모두 예수님의 지극히 자애로우신 성심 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예수님의 슬픈 고난을 생각하시고 저희 모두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 저희가 주님 자비의 전능하심을 영원히 찬미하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아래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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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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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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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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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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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차게 흘러나온 피와 물이시여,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아멘.
아멘.